팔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우리의 생각을 바로잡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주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심어지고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그 말씀이 깨달아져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바람을 우리 하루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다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삼 절입니다. 주의 임하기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한 절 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 읽겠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 다락방 글은 콜롬비아에 사시는 마리벨 집사님의 글이, 글입니다. 어느 날 마리벨 집사님이 이제 집에 가려고 버스를 탔는데 버스 안에 승객이 딱 한 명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 승객 옆에 반려견 강아지가 같이 있었어요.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많은 자리, 빈자리가 있는데 마리벨 집사님은 그 청년의 옆에 일부러 가서 앉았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강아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런저런 대화를 하게 되었어요. 그때 성령께서 이 마리벨 집사님의 마음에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그 사람에게 전하라는 그런 강력한 마음을 주셨고요. 처음에는 약간 망설였지만 아 이제 믿음으로 결정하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을 때에 이 마리벨 집사님의 표현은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하게 하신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자연스럽고 유창하게 예수 십자가 사랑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집사님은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 젊은이를 향한 복음의 문이 활짝 열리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비록 그 자리에서 바로 어, 신앙 기도하고 어, 신앙 고백하는 열매는 없었지만 마리벨 집사님은 자신이 전한 이 천국 복음이 언젠가 그 형제의 삶 속에서 분명히 열매 맺게 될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하면서 신앙인으로서 성령의 감동 주심을 느낄 때가 가끔 있습니다. 어, 여기 집사님처럼 누군가를 어, 만나고 대화하는 중에 갑자기 성령께서 지금 이 사람에게 예수 십자가 사랑을 전하라라는 감동을 주실 때가 있죠. 또는 어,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눈에 들어오는데 갑자기 막 긍휼의 마음을 주실 때가 있어요. 네 지갑을 열어서 저 사람을 도와주라. 이런 것들을 우리는 일상 속에서 느끼는 성령의 감동이라고 말합니다. 때로는 그런 감동대로 행동하기에 굉장히 어색할, 어색한 환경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하철 같은 데라든가, 아, 또는 뭐 어디 급히 가는 길이라든가 이럴 때. 그렇지만 어, 우리가 경험한 것처럼, 그리고 이 마리벨 집사님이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성령의 감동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어, 갑자기 제가 떠오르는 그 경험이 있는데요. 한, 한 이십, 이십오 년? 아니죠. 더 됐죠. 아마 천구백구십오 년경이니까 그때가 한 이십칠 년 전인 것 같습니다. 그 제가 그때 이제 민방위 훈련을 받고 있었는데, 어, 보라매 공원에서 민방위 훈련을 받다가 휴식 시간에 나와서 이제, 어, 앉아 있는데 갑자기 어떤 강아지가 잔디밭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강아지가 그 한쪽 발을 쩔뚝쩔뚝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 마음에 갑자기 막 이렇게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근데 보통 거기서 끝나는데 뭐 빵, 뭐 과자나 빵을 주든가 뭐 이렇게 되는데 그날따라 성령께서 강아지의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강아지의 그 부러진 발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망설이다가 뭐 사람보다는 부담이 안 가잖아요, 강아지니까. 그래서 믿음으로 강아지, 제가 옆에 가도 도망가지 않더라고요. 강아지에게 안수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다시 휴, 휴, 휴식 시간이 끝나가지고 이제 확인, 확인을 못하고 들어왔는데, 어, 모르겠습니다. 강아지 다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는 모르겠고요. 분명한 것은, 어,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말씀하신 따라 기도하고 안수했을 때에 제 마음에 큰 평화와 기쁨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그 강아지의 인생이 아니라 견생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견생에 분명히 역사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어, 성령께서는 이처럼 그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자주 말씀하십니다. 어, 꼭 기도하라는 것뿐 아니라 복음을 전하라는 것뿐 아니라 어떤 뭐 회사의 중요한 결정을 할 때도 성령께서 어, 말씀해 주실 때가 있고요. 또는 낙심에 빠졌을 때 길거리에 무슨 광고 안내판을 보면서 갑자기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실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여러분 곰곰이 돌아보세요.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나도 없다고요? 어, 그러면은 저한테 한번 오셔야 되겠습니다. 어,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신앙인에게는 이런 경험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산 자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육신이 살아있음만 아니라 영이 살아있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실 때에 그 행해야 될 일의 내용이 어떤 상대방의 잘못을 교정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correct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어, 그 교정해야 될 타임이 환경이나 이런 거에 적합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판단해서 그 때까지도, 시점까지도 성령께 다시 여쭈어보고 순종하는 게 더 지혜로운 일입니다. 또는 여기 보니까 어, 경책하며 경계하며, 경책하라는 것은 이제 correct, 교정하라는 얘기고, 경계하라는 것은 rebuke, 꾸짖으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는 성령께서 그 사람의 잘못을 엄한, 엄하게 꾸짖으라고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목회자에게 주는 사도 바울의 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목회자의 경우에 그런 일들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냥 상대방이 아, 어, 상처받을까봐 또는 뭐 관계가 힘들어질까봐 그냥 분명히 교정하고 꾸짖어야 될 일인데도 내내 하고 넘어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마음에 좀 어, 꺼리낌이 있는데 주님 앞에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또 어, encourage, 세 번째가 말씀을 전파하고 항상 힘쓸 때에 경, 어, 권하라. 이 권하라는 말은 격려하라는 말입니다. 사실은 성령의 감동으로 어, 사역자가 가장 많이 하는 게 이 격려입니다. encourage. 어, 아주 작고 사소한 일일지라도 또는 어, 그 공동체의 멤버가 스스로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초라하게 느낀다 할지라도 탁월한 격려자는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그를 격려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를 부끄럽게 여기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격려할 거리를 굉장히 많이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보는 안목으로 보게 되면 그 사람의 격려받아야 될 부분, 잘하는 부분이 눈에 들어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행함에 있어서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다시 말하면 with great patience and careful instruction. 그러니까 인내는 필수고요. 그다음에 instruction, 그 가르칠 때에도 careful하게 그 사람의 현실 상황에 맞게, 그냥 어떤 진리를, 어떤 지식을 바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품과 상황에 맞게 깊이 생각하고 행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 아침에 성령의 감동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런저런 모임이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어떤 어, 뭐 만날 사람이 있는데 성령님, 제가 어떤 것을 하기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하기 원하십니까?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구하면은, 그리고 구한 다음에 바로 아멘하고 그냥 떠나지 말고 한 삼, 사 분, 오 분 정도 가만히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분명히 성령께서 말씀해 주시거나 어떤 장면을 떠올려 주시거나 성경 구절을 떠올려 주시거나 사람을 떠올려 주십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면 알아들었으면 이제 오늘 하루 살면서 그렇게 행하면 되고요. 그게 무슨 뭔 떠올려 주는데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계속 또 물어보십시오. 성령님에게. 이걸 뭘 하라고 이걸 보여주십니까? 왜 이 사람을 떠올려 주십니까? 그러면 또 생각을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거는 뭐 이렇게 뭐 신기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기도는 대화 아닙니까? 성령, 살아계신 성령 하나님과 교감하는 것, 어떤 꼭 언어를 포함한 대화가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마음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듣고 순종함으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역사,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일 매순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을 언제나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을 때는 많이 있지만 주님이 우리를 잊을 때는 한 시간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매 순간 성령의 말씀하심과 인도하심에 영의 안테나를 바로 세우고 마음을 활짝 열고 순종하며 따라갈 때에 나의 삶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하는 나의 삶이 펼쳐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 말씀 듣는 모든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성령이여 감동하여 주시고 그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 하늘의 문이 열리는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